이게 17,000원인가 하나 샀습니다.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 사탕도 하나 넣어놨네요. 명함도 하나 있고요. 역시 시계답게 이름이 또 타임플래닛으로 돼 있군요. 이게 30 초반 정도 되면 롤렉스 정도는 찾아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그래도 또 시계 없이 다니면 좀 손목이 허전하네요. 그래서 카시오에서 쿠팡에서 17,000원인가 주고 하나 샀습니다. 야, 이런 거 이건 뭐라 하죠? 이런 건? 아무튼 설명서도 있고요. 영어라서 보나마나 할 것 같네요. 카시오, 카시오, 차고 놀러 카시오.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어요. 이렇게 정품 번호까지. 자, 11시 25분으로 되어 있네. 시계가 순간 쫄았습니다. 9시인 줄 알았는데 11시 25분 돼 있어서 주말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순간 쫄았고요. 보시면 싹 돼 있습니다. 일단 한번, 그래도 이게 가격에 비해서 간지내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. 어설프게 싼 거 찬 거보다는 약간 그 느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알마니, 캘빈, 또 지샥, 이런 거 있잖아요. 비싼 거 그런 거 할부로 사면 사죠. 근데 이제 할부는 또 갚아야 될 빚이니까. 찼을 때 크기는 요 정도입니다. 요 정도. 싹 이 정도 크기. 좀 더 크면 이쁘겠지만 또 너무 크면 또 불편한 점이 있으니까 이 정도 크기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풀게요.
자, 이상 여름에 또 반팔 입고 손목 허전하니까 저렴한 가격으로 손목에 포인트 하나씩 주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크게 한번 비교해 드려 볼게요. 숟가락, 보통 밥 숟가락 여러분들 밥 식사하실 때 드시는 거랑 다마 크기, 시계 알 크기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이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숟가락이 요런 느낌이니까 또 엄청 그렇게 작진 않아요. 자, 보이시죠? 요런 느낌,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 크기가 좀 줄이 헐렁헐렁한데 줄일 수는 없나요? 한번 봐볼게요. 포크 가지고 한번 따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포크로 지금 여기 화살표 있는 홈을 넣어가지고 싹 지렛대 원리 이용해서 해준 다음에 이게 움직이는데 좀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짧아져도 안 되니까 요 정도에서 해보고 한번 또 차보겠습니다. 싹 하고 차볼게요. 아, 이건 너무, 너무 빡빡해요. 혈액순환이 안 되는 기분이니까 살짝 늘려야겠어요. 17,000원짜리 시계 찰라다가 죽을 순 없으니까 혈액순환을 위해 살짝 한 칸만 늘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차볼게요. 딱 좋습니다. 이 공간 보십시오. 완벽하죠? 공간. 요 공간. 싹 이제서야 피가 좀 통하고 건강해지는 기분. 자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좋습니다.
2 a.m. I wrote this shit at 2 a.m. I put this all on mama just like 2 a.m.s.
그래도 은근 다 있어요. 박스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.
2 a.m. I wrote this shit at 2 a.m. I put this all on mama just like 2 a.m.